안녕하세요. 토쟁이 기술사입니다. 오늘도 118회 기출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단답형 마일스톤 공정표 문제가 되겠습니다. 대제목부터 보겠습니다. 마일스톤 공정표의 정의, 공정표의 도입 배경, 공정표의 작성 방법 이런 것도 나올 수 있고요. 아니면 마일스톤 공정표 말고 다른 공정표와 이제 비교표로 이제 접근할 수도 있겠습니다. 여기 참고를 하시고요. 마일스톤 공정표의 특징 및 활용 분야 이렇게 좀 했고요. 여기에 활용 분야 말고 한계성 이런 것도 언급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EVMS와 마일스톤의 연계를 통한 공정관리 활용 방안 이렇게 좀 접근을 해봤습니다. 하나하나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마일스톤 공정표란 목표를 설정하고 하위 목표들을 세분화해서 각 마감 시한을 할당하는 공정표다. 공정표의 도입 배경으로는 실효성이 있는 공정표를 작성을 하고요. 주요 시기나 사건을 이제 표시하게 되겠습니다. 효율적인 공정관리가 필요를 함으로써 요약 공정표가 필요가 했고요. 시각적인 효과가 우수하기 때문에 전시 효과도 우수하다. 이렇게 이제 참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일스톤 공정표의 작성 방법은 어떻게 되냐면요. 처음에 기초자료를 작성을 하게 돼요. 일정 입력이나 공정명으로 이제 입력을 하게 되죠. 뭐 토공이라든지 구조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입력을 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공정표를 이제 생성을 하게 되군요. 그 다음에 마일스톤으로 형태를 지정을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간단히 제가 설명을 드리면은 milestone이 처음부터 끝까지 공정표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구조물공을 이만큼을 하고 뭐 토공을 뭐 이만큼을 해요. 그러면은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가 시작이고 여기가 끝이다. 여기가 시작이고 여기가 끝이다. 이런 거를 milestone으로 정리를 하는 겁니다. 여기다 정의를. 그래서 이 공정표 전체를 이렇게 봤을 때 이게 눈에 띄겠죠? milestone으로 이제 이게 지정을 해놨으니까 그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예를 보면요. 2019년 3월 8일 기초 타설, 2019년 3월 28일 교각 타설 완료 이렇게 돼 있죠. 이런 식으로 이제 예를 들어서 한다. 작성 예시를 제가 이렇게 썼습니다. 마일스톤 공정표의 특징 및 활용 분야를 보시면은요. 특징은 뭐가 있냐면 단점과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은 작업 지시 등 활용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장점으로는 간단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간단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요약 작성이 가능하다 이런 장점이 있고, 활용 분야는 주요 지표 관리를 한다거나 아니면 경영단에 보고를 할 때 이게 이제 시각화가 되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경영단에 보고할 때 한눈에 보일 수 있겠죠. 근데 활용을 할 수 있겠다. 참고를 하시고요. 공정관리 활용 방안은 뭐가 있냐면은 시공사, 감리단, 발주처 이렇게 세 개를 썼는데, 시공사에서는 기성 신청을 할 때 milestone과 달성 여부를 같이 작성을 해서 이제 제출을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겠죠. 감리나 발주처 쪽에서는 milestone 달성 여부를 이제 확인을 하는 거죠. 이거를 보고 그 다음에 공정관리 성공 여부를 예측을 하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주의를 할 게, 제가 이거 왜 시공사하고 감리하고 발주처를 다 언급을 했냐면요. 이 채점하시는 분들이 시공사나 감리나 발주처에 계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답안 작성을 하실 때에는 이런 거를 언급을 할 때는 균등하게 이렇게 언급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샘플 답안을 이렇게 작성을 했는데요. 시청자분들께서는 꼭 이거를 보시고 안 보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거나 여기 있는 거를 똑같이 써서 이렇게 외우다시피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문제를 이해를 하시고 이 정의를 읽어본 다음에 아, 이게 마일스톤 공정표가 이런 이제 정의가 되는구나, 이걸 이해를 한 다음에 쓰려고 하는 연습을 해보셔야지만 자신의 답안 작성 능력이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문제풀이를 마치겠습니다. 기타 문의사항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